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두부 오늘은 삼백팔십팔 일차 아침 산책입니다. <laughs> 오늘도 일찍 일어났어요, 우리 두부. 오늘도 엄마랑 이렇게 셋이서 나갑니다. <laughs> 서울에 오니까 이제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시골에서보다. <laughs> 가족들하고 함께 있어서 그런지 아주 좋아해요.
야,
<laughs> 엄마만 졸졸졸졸 따라다니고 서울에 와서는. <laughs> 아이고 예뻐라 우리 두부. 두부야. <laughs> 표정이 밝죠? 옛날 우리 두부가 아니에요. 서울 생활도 아주 흡족해 합니다. 아주 좋아합니다. <laughs>
자,
그래도 건강하게 우리 두부 이렇게 잘 커줘서 고맙죠. <laughs> 아픈 데 없이.
야, 알았어라.
오늘은 우리 두부 심상사상충약 먹는 날이에요. 오늘, 오늘이 아니구나.
알았어라.
아, 지난번에 구일날 먹였으니까 며칠 더 있어야겠네요.
알았어라. 일로와.
<laughs> 목 뒤에 찐득이 약 또 바르는 거 하고. <laughs> 한 달에 한 번씩 합니다, 우리 두부. 한 달에 한 번씩. 오랜 찐득이 모르고 살았어요, 우리 두부. 작년에 강아지 때는 찐득이 엄청 붙었거든요. 기다려, 빠방.
기다려. 아, 엄마 갈 거야.
가자. 옳지, 옳지. 빠방 하나 보고.
아, 예뻐라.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그렇지. 옳지. 옳지, 잘한다.
아주 엄마 옆에 아주 잘 가죠. 이쪽으로, 한쪽으로. 옳지, 옳지. <laughs>
아, 예뻐라.
엄마 보폭에 맞춰 이렇게 가니까 보기가 좋네요, 우리 두봉이.
천천히.
음, 아,
옳지.
아, 잘한다.
<laughs> 강아지 때는 이것도 깡충에 올라갔는데 <laughs> 이제 걸어서 올라가네. 아유, 아주 산책 잘하죠. 서울 산책 아주 많이 늘었어요.
음, 음,
<laughs> 이제 줄당김 현상이 거의 없어졌어요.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은 산책하기 아주 좋은 날입니다. 아침에 비가 좀 밤에 왔어요.
어, 사랑해요.
비가 와서 산책로에 사람들이 그리 많지는 않네요. 이거는 시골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꽃인데,
쫄쫄.
아, 구절초. 구절초 우리 밭, 밭에도 있는데, 거기 밭에.
응?
음, 이게 구절초구나. 가자. 갑시다, 갑시다. 우리 뚜붕이. 여긴 코스모스 밭입니다. 코스모스. 이쪽에 구절초가 많네요. 이게 국한, 국한 줄 알았는데, 구절초가 국화과인가? 가자. 우리도 꽃 구경하죠? <laughs> 아이고, 꽃에 향기 냄새도 한번 맡아보고. <laughs> 똑같이 따라서 해요.
<clears throat> 또 응가하러 가는 것 같은데요. 응가. 두부야, 저기 가서 이제 네 화장실. 너 화장실 저쪽에 있잖아. 코스모스 예쁘죠?
어, 오늘도 비가 와서 사람이 안 왔네.
산책하기 좋지 뭐 이런 날이.
응.
우리 두부가 응가를 하려고 하는데 그거 들어가면 안 돼. 다 젖었어. 그거 이리 나와. 두부야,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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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옳지 옳지 옳지. 고기 응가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거기 해. 아빠 치워줄 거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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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이고 이뻐. 옳지 옳지. 아빠 치워줄 거야. 옳지 옳지. 이거 잡아. 여기 꽃을 많이 찍어주세요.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고 있어요 우리 두부.
천천히. 아, 예쁘다. 또 멀리 가지 말고. 자, 시원하십니까? 아, 예뻐라. 아, 예뻐라. 아, 예뻐라. 아, 예뻐라. 아, 예뻐라. 두부 예뻐라.
아빠가 치웠죠? 아빠가 치웠어.
어, 비 왔어, 그래. 쭉 가지? 응.
헤헤, 잘했어요, 우리 두부. <clears throat> 우리 두부 응가도 잘하고. <laughs> 이제 저 찾기를 구경을 하네요. 전에는 그냥 긴장을 해서 꼬리 내리고 <laughs> 갔는데 저 큰 차들이 다니면은 우리 두부는 긴장을 많이 합니다.
아이고, 그래, 가자. 엄마랑 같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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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빨리 가, 이제. 가자, 가자.
가자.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운동하자.
우리 두부 똥 쭉 했어? 쭉 내려갔어?
쭉. 옳지, 옳지. 그건 지지지, 지지. 아이, 잘 가네. 어서 가자. 어서 가자. 갑시다. 앞에 가요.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잘 가네. 우리도 여유가 많아졌는데요. 이제 여유 있게 아주 꽃 구경도 하고 주변 구경도 많이 하고 이러고 가네요. 가자, 얼른. <laughs> 코스모스가 활짝 폈네요. <laughs> 빠방. 이 소음을 이렇게 두려워해요. 차에서 소음이 나니까 또.
좀 더 가지고 가. 젖어서 안 씻었어.
그래, 두부야, 이거 버리고 와, 이제.
자, 일로 가자.
버리러 가자.
버리고 가자. 버리러 가자.
이제 맞게 알아듣네요.
이거 버리자.
어, 응가 버리고 가자. 어디로 가야 해? 응가 버리러.
어디로 갈까?
응가 버리러 가자.
어디로 가?
두부야, 이쪽으로 가야지.
일로 가야지. 응가 버려야지.
이렇게. 옳지, 옳지. 이제 응가 버리는 곳을 알죠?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가자.
여기 볼까?
엄마만 졸졸 따라다니죠? 저거 보세요. 우리는 안쪽으로. 꽃밭에서 사진 찍는 분들도 계시네요. 아주 꽃이 활짝 폈습니다. <laughs> 보이시죠?
엄청 이쁘게 폈다. 여기도 이쁘다 이거.
꽃으로 가득 찼습니다, 여기는.
이게 꽃이 백이, 백일홍인가? 어.
아, 이게 백일홍이랍니다. 백일홍. 백일홍. 이쪽은 코스모스. <laughs> 꽃 물결이죠. 여기도 보세요. <laughs> 아주 뭐 엄마 기다리죠? 엄마, 엄마 기다려요? <laughs> 지금 엄마 기다리고 있어요. 엄마 저기서 사진 찍어요, 꽃. <laughs> 엄마가 그림을 잘 그려서요. 지금 그림을 또 멋있게 그리고 있어요, 지금. <laughs> 화가는 아니지만 아주 그림을 잘 그립니다. <laughs> 그, 그림 그리는데 소질이 있어서 <laughs>
엄마가 사진 찍었어요.
또 매일 다니던 길로 가죠. 이쪽 골목, 이쪽 사이길로 가죠. 사이길로. 아이, 잘 가네.
이 코스모스 맞아?
음, 코스모스인데 또 심었네, 여기를.
아, 맨 마지막에 피겠는데, 그지?
응.
또. 아이고, 잘 가네.
저거. 아, 예뻐라. 풀냄새 맡는 거야.
뚜봉이 한 개, 뚜봉이 두 개. 아이고, 아이고, 예뻐라. 아이, 잘 가네. <laughs> 서울 와서 살이 조금 찐 것 같, 같은데요. <laughs> 가자, 두부야. 두부야, 이리 와. 아이고, 멍멍이가 나왔나? 막, 나 멍멍이 소리가 나네요. 가자. 엄마. 가자. <laughs> 어디서 강아지 소리가 났는데. 두부야, 한쪽으로, 한쪽으로. 옳지, 옳지, 옳지. 우리 뚜붕이. 뚜붕아. <laughs> 좋아서 입이 이만큼 찢어졌습니다, 우리 두부.
야, 아, 예뻐라. 우리 두부도 예뻐요. 아, 예뻐라. 아, 예뻐라. 우리 두부, 아, 예뻐라. 이렇게 잘 가. 어이구, 예뻐라.
<laughs> 그래도 오늘 사람이 많지 않아서 아주 두부 산책하기 좋습니다. <laughs> 뒤에 아직 사람이 없어요. 뒤에 저기 멀리서 오기 때문에 우리 두부가 이렇게 여유를 부립니다. 엄마 옆에서 꽃 냄새 맡죠? 저거 보세요. 꽃향기 똑같이 따라서 해요. 꽃향기 맞죠? 아이고, 향기가 나요.
아, 예뻐라.
가자, 두부야. 가자, 가자.
사진 찍었어요. 이리 오세요.
옳지, 옳지, 옳지. 좀 빨리 걸어요.
아, 예뻐라.
목화 꽃은 벌써 피는데 목화 아직 안 열렸네.
먼저 번에 열린 거 본 것 같은데,
이제 이제 꽃인데 활짝 이제 송차가 생기는데.
요게 목화꽃입니다. 목화. 목화도 뭐 여러 가지 꽃이 생기는데, 여기 열매 달린 것 같기도 한데, 요게 솜이 들어있어요. 나중에 꽃이 피고 저 열매가 달려서 솜이 됩니다. 우리 두부도 꽃 구경 잘하죠. 이쪽으로. 옳지. 아이, 잘 가네. <laughs> 아이고, 아주 이렇게 여유 있게 가는 건 처음이네요, 오늘. 우리 두부. 어? <laughs> 이제 자신감이 생긴 건지 아주 여유롭게 가죠. 꽃 구경도 하고 냄새도 맡아보고.
그러니까 이제.
옳지, 옳지, 옳지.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또 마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오늘이 개천절입니다. 개천절. 휴일이죠. 이제 뭐 사실 오늘부터는 추석 연휴죠. 뭐 모쪼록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또 내일 또 두부 예쁘게 커가는 모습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 항상 두부 사랑해 주셔서 고맙고 <laughs> 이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부야, 감사합니다 하자. 아빠 어디 있어요? 아빠 냄새 맡느냐고 정신이 없어요. <laughs> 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우리 두부, 우리 두부 안녕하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